쌤 몇 시 시험했어요?
세 시? 그래서
쌤 죄송하다.
아니 근데 괜찮아요.
냅두고 하실 건가요, 바닥에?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근데 아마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저도요.
수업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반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봅니다. 그쵸? 어, 선생님이 수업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다 왔는지 확인하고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다 왔네요. 자, 그럼 지난 시간에 우리 뭐 배웠는지 기억하고 있습니까? 다시 해볼게요.
네.
네, 죄송합니다. 아, 맨날 까먹어가지고 지탄표 적는 거.
네.
지금 근데 제가 그 교감 선생님 듣고 왔다 그랬잖아요. 그 선생님 두 분 시작하시기 전에 지탄 이렇게 적고 시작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교감 선생님의 개취일 수도 있는데 그 교, 저희 교- 학교 교감 선생님 말씀하시기로는 안녕하세요 들어온 순간부터가 이미 수업 시작인 거예요. 근데 들어와서 그냥 인사 안 하고 바로 그냥 냅다 교실 가가지고 적진 않잖아요.
에, 에, 에.
약간 근데 만약에 그런 지- 지원자가 있으면 약간 그런 느낌이래요. 그래서 그냥 인사하고 그냥 적으면서 하는 게 좋다 하더라고요. 약간 우리끼리만 알고 있어요.
음.
꿀팁이.
아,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은 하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근데 또 이게,
음, 그게 좋대요.
어,
왜냐면 그 뭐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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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떻게 보면 갑자기 선생님 냅다 들어와가지고 인사도 안 했는데 갑자기 지탄 챙기고 그런 다음에 다 적은 다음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음.
그냥 수- 실제 수업처럼 들어와서 인사하고 그런 다음에 학습 목표 적고 이 순서가 논리적인 게 좋다.
아, 그럼 한번 해볼게요. 후! 할 수 있다.
네.
어, 수업 시연, 수업 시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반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수업 시작하기 전에요. 여러분들 다 왔는지 선생님 한번 확인하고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 왔네요. 자, 우리 선생님이랑 계속 뭐 하고 있었는지 기억납니까? 어, 그쵸. 광합성하고 있었어요. 광합성에는 어떤 물질이 필요하다고 했었죠? 그렇죠. 물과 이산화탄소 필요하다고 했었어요. 이거를 통해서 뭘 만드는 과정이라고 했죠? 그렇죠. 양분. 근데 양분이 정확히 어떤 물질이었더라? 그렇죠. 포도당이었습니다. 그런데 만들어지는 물질이 포도당밖에 없었나요? 어, 맞아요. 산소, 부산물로 산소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 과정에 뭐가 필요하다고 했죠? 에너지원이 맞습니다. 광합성이니까 빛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이런 과정들, 일어나는 장소 혹시 기억하고 있습니까? 어, 초록색 알갱이, 초록색 알갱이를 그렇죠. 엽록체라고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여러분들 다 잘 기억하고 있는 거 보니까 이번 시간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도 잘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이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질문하는 거 하나, 어, 좀 들어보고 갑시다. 여러분, 집에서 식물 키워본 적 있습니까? 어, 그렇죠. 어머니가 공기정화 식물 키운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 어, 강낭콩 키워본 친구들도 있고요. 여러분 다들 집에서 식물 또는 학교에서 많이 키워봤을 거예요. 그러면 그 식물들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어, 사랑을 많이 줘야 돼요. 관심을 많이 줘야 돼요. 그렇고 또, 아, 비옥한 땅에서 길러야 해요. 자, 우리 그런데 우리 지난 시간에 광합성 배웠죠? 우리 광합성이랑 연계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 적절한 온도에서 키워야 할 것 같아요. 좋은 의견입니다. 또 있나요? 아, 이산화탄소가 광합성에 필요한 물질이니까 이산화탄소의 양이 많아야 될 것 같다고 얘기해준 친구가 있네요. 또 있습니까? 어, 저기 있는 재림이가 물이 많아야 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또 의견 있는 친구 있습니까? 어, 나연이가 손 들었는데 한번 말해볼까요? 아, 빛의 세기가 세야 할 것 같다고? 좋습니다. 다들 좋은 의견입니다. 그렇다면 선생님이랑 오늘 학습 목표 한번 크게 읽어보면서 이 요인들 중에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알아볼 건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학습 목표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지식, 탐구, 태도. 네, 좋습니다. 여러분 학습 목표를 보니까 오늘은 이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서 어떤 것에 대해서 배울 것 같나요? 그렇죠. 오늘은 빛의 세기가 광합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배워볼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 맨 앞줄에 있는 친구 앞으로 나와서 탐구활동지 받아갈 수 있도록 합니다. 네, 뒷줄까지 다 이동했네요. 그러면 탐구 과정을 나타낸 영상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그런데 이 영상 보기 전에 오늘 이 탐구 왜 한다고 했죠, 여러분? 그렇죠. 빛의 세기가 광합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 진행한다고 했습니다. 그거 유의하면서 영상 같이 시작, 시청하도록 합니다.
자, 여기 봅시다. 지금 시금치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어, 코르크 뚫개로 뚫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어디를 뚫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죠? 어, 잎맥이 없는 부분을 뚫어야 한대요. 왜 그럴까요? 자, 우리 뭐 본다고 했죠? 어, 빛의 세기가 광합성에 미치는 영향을 본다고 했는데 잎맥에는 여러분 색깔이 어때요? 어, 주변보다 약간 초록색이 덜해요. 그러면 엽록체가 어떻게 될까요? 어, 많이 없겠다, 그쵸? 그래서 광합성이 잘, 광합성이 일어나는 장소인 엽록체가 많은 부분을 획득하기 위해서 잎맥이 없는 부분을 뚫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봅시다, 여러분. 자, 지금 어떤 용액에 담근다고 하고 있나요? 어, 탄산수소 나트륨 수용액이라는 좀 생소한 용액에 담근다고 합니다. 이거 역할이 뭘까요, 여러분? 어, 잘 모르겠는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이 좀 힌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힌트는 뭐냐면요. 오늘 학습 목표 다시 봅시다. 뭘 본다고요? 어, 빛의 세기가 광합성에 미치는 영향을 본다고요. 그러면 빛 있나요? 어, 위에 전등 있습니다. 그렇죠. 물은 어디 있어요? 어, 물은 지금 어, 어떤 용액, 수용액 속에서 기른다고 했으니까 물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산화탄소 어디 있습니까? 이산화탄소 어디 있습니까? 어, 그렇죠. 누가 탄산수소 나트륨 안에 있는 것, 수용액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해줬는데 맞습니다. 어, 탄산수소 나트륨 수용액은 이산화탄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계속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여기 한번 주목해 봅시다. 지금 시금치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어, 막 뿅뿅 뛰어오르고 있다. 그쵸? 이거 왜 튀어오를까요? 어, 광합성과 한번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광합성을 하면 양분도 생기지만 무엇이 생긴다고 한- 했나요? 그렇죠. 부산물로 산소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튜브 탔을 때 어떻게 돼요? 몸이 막 튀어오르죠? 그것처럼 산소라는 튜브를 그 잎 조각이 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잎이 지금 뿅뿅 튀어오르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겠나요? 어, 끄덕끄덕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잘 이해한 것 같네요. 계속 보도록 합시다. 네, 영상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 전등의 개수가 하나일 때랑 세 개일 때랑 잎이 튀어오르는 시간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한번 예상하고 그 겨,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학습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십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분 남았습니다. 시간 더 필요한 사람 있습니까? 어, 한 다섯 명 정도 더 필요한 것 같네요. 그럼 선생님이 일 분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주어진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앞에 보도록 합시다. 혹시 내가 예상한 거 학급에서 발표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 있으면 손 들어볼까요? 어, 저기 있는 나현이 한번 발표해 줍시다. 응. 어, 세기가 증가함에 따라서 어, 광합성량이 증가할 것 같아요. 그럼 시간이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아, 계속 감소할 것 같아요. 좋은 의견입니다. 또 다르게 생각하는 친구 있을까요? 어, 승우가 한번 발표해 봅시다. 어, 말이 안 돼요. 뭐가? 어, 계속 감소하는 게, 음, 왜 그렇게 생각했죠? 어, 계속 일할 수 없으니까. 아, 여러분 승우가 얘기하는 거 들었습니까? 승우는, 음, 아무리 빛의 세기가 세다고 하더라도, 어, 광합성이 일어나는 장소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계속 시간이 감소할 것 같다, 같지는 않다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또 다르게 생각하는 친구 있습니까? 어, 소정이가 한번 발표해볼까요? 응. 어, 안 좋은 영향. 어, 너무 세면. 아, 여러분 소정이가 얘기한 거 들었습니까? 소정이는 빛의 세기가 계속 세지면 식물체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감소하다가 어느 순간 증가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지금 세 명의 친구가 모두 다른 발표를 해줬는데 이 세 명의 친구 중에서 어떤 의견이 맞는지, 어떤 의견이 가장 확실한 것 같은지 한번 실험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과학 모둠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일 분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이동했네요. 자, 선생님이 과학 모둠으로 이동하는 순간 뭐 한다고 했죠? 네, 관찰 평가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탐구를 제대로 진행하고 있는지, 토의를 제대로 진행하고 있는지 선생님이 매의 눈으로 평가할 테니까요. 여러분, 선생님이 항상 보고 있다는 거 유의하면서 실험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과정 일 번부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시간은 이십 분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문제, 무슨 일 있습니까? 어, 잘 안 가라앉아요. 아, 이거 주사기로 당기는 거 정말 많이 해야 되거든요. 한 오십 번에서 백 번 정도 해야 돼요. 혼자 하기에는 힘든 일이니까 모둠원끼리 도와, 돌아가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어, 지금 보니까 계속 광우가 혼자 한 것 같은데 옆에 은성이한테 넘겨서 나눠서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이조 친구들. 선생님이 실험할 때 뭐 입으라고 했죠? 그렇죠. 실험복 입으라고 했어요. 탄산수소 나트륨 같은 거는 몸에 튀거나 옷에 튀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실험복 꼭꼭 착용하고 실험하도록 합니다. 어, 사조 친구들. 지금 시계에 있는 거랑 여러분들이 적어놓은 거랑 값이 다른데요? 자, 여러분 태도 목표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합시다. 어, 솔직한 태도로 실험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 삼 분 정도 남았는데 시간 더 필요한 조 있습니까? 네, 두 조 정도 있는 것 같네요. 그럼 선생님이 오 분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실험 다 끝난 조는 그래프로 그려서, 결과를 그래프로 그려서 패들릿에 올려주도록 합니다. 네, 여러분 주어진 시간이 모두 다 끝났습니다. 패들렛에 공유된 거 선생님이랑 같이 보도록 합시다. 어, 지금 보니까 다들 값은 다르지만 어, 한 개로 실험을 했을 때보다 전등 세 개로 했을 때 시간이 감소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어, 다들 동의합니까? 음, 모두 그래프가 이런 모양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값은 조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왜 그렇게 생, 왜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왔는지 혹시 생각해보고 발표해 줄 친구 있을까요? 어, 다현이가 손 들었네요. 한번 발표해볼까요? 어, 거리가. 아, 달라서. 그렇죠. 조별로 전등을 설치한 거리가 달랐기 때문에, 어, 네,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르게 생각하는 조 있나요? 어, 예진이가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합시다. 어, 땡기는 게. 아, 횟수가 달라서요. 그렇죠, 여러분. 어, 주사기로 잎디스크를 당겨서 공기를 빼내는 과정이 있었는데 이거를 한 횟수에 따라서 실험 결과에 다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의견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결과가 모두 이런 경향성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한번 토의해 보도록 합시다. 정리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둠별로 토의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시간은 십오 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문 있습니까? 어, 뭘 모르겠어요? 아, 일 번. 어, 아까 선생님이 음, 잎 디스크가 뛰어, 튀어오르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그렇죠. 산소 때문에. 그런데 어, 튀어오르는 시간이 짧아졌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산소의 양이? 그렇죠. 많아졌다는 뜻이겠죠? 어, 좋, 좋습니다. 그럼 계속 진행하도록 하세요. 어, 삼 조 잘하고 있습니까? 어, 삼 조는 지금 보니까 시간이 감소하니까 광합성량이 감소한다고 얘기를 해줬는데 혹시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냥 그래프가 비슷할 것 같아서. 음, 여러분, 광합성, 아니, 시간이 감소한다는 뜻은 산소의 양이 어떻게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어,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러면 산소의 양이 증가한다는 것은 광합성 양이 어떻게 된다는 뜻일까요? 어, 많아진다는 뜻이겠죠. 좋습니다. 그럼 이거 수정해서 계속 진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이 조는 벌써 끝났습니까? 그러면 이 조에는 선생님이 추가 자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전등을 천 개 켰을 때랑 만 개 켰을 때랑 백만 개 켰을 때랑 어, 떠오르는 시간이 점점 어떻게 될 것 같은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선생님이 나중에 물어볼 거예요. 자, 여러분 삼 분 정도 남았습니다. 시간 더 필요한 조 있습니까? 어, 한 조 있네요. 선생님이 시간 일 분 정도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주어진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앞에 보도록 합시다. 자, 정리 일 번 발표해볼 조 있습니까? 어, 오 조가 한번 발표해보도록 합시다. 어, 음, 산소의 양이. 아, 증가했기 때문에요. 그렇죠, 여러분. 지금, 어, 빛의 세기가 증가함에 따라서 떠오르는 시간이 감소한다는 뜻은 광합성 양은 반대로 증가하고 있다. 산소의 양이 증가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광합성이 산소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배웠습니까? 아니에요. 광합성은 양분을 만들기 위해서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양분의 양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가시적인 산소를, 어, 우리가 눈으로 쉽게 볼 수 있는 산소를 통해서 광합성이 진행된 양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 광합성은 산소를 만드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정리 이번 발표해볼 조 있습니까? 어, 이 조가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합시다. 음, 시간이 어, 감소했다는 것은? 그렇죠. 광합성 양은 증가한다는 뜻이겠죠. 그럼 선생님이 그래프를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감소한다는 뜻은 빛의 세기에 따라서 광합성 양이 그렇죠. 증가한다는 뜻이겠다. 그렇죠. 네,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이 오조한테 어, 추가 질문을 줬었는데, 자, 선생님이 오조한테 준 추가 질문이 뭐였냐면, 지금 전등을 한 개와 세 개로만 실험을 했는데, 만약에 전등을 천 개 켜고, 만 개 켜고, 백만 개 켰을 때 계속 시간이 감소할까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오조는 아까 선생님이 미리 추가 자료를 줬, 추가 과제를 줬으니까 한번 생각해 본 거 얘기해 볼까요? 어, 언젠가. 언젠가 일정해질 것 같아요. 어, 왜 그렇게 생각했죠? 아, 아까 승우가 얘기한 것처럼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네, 여러분 오조가 한 말 들었습니까? 어, 오조는 광합성이 진행될 수 있는 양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빛의 세기가 증가하면 어느 순간에는 잎 디스크가 떠오르는 시간이 일정해질 것 같다고 했어요. 그럼 여러분 아까 시간은 뭘 의미한다고 했죠? 그렇죠. 산소가 얼마나 많이 발생했는지를 얘기한다고 했어요. 산소는 뭐를, 산소의 양은 우리가 이 실험에서 뭘 의미한다고 했습니까? 그렇죠. 광합성 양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지금 계속 증가하나요? 그렇죠. 언젠가는 일정해지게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배울 내용은 끝이 났고요. 여러분 탐구활동지 하단에 있는 자기평가지 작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시간은 삼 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어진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수업을 통해서 솔직한 태도를 기를 수 있었고요. 실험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식 목표 달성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형성평가 문제 풀어보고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삼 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어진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항, 증가하다가 그렇죠, 일정해진다. 두 번째 문항은 어, 산소 때문이다. 네, 모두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형성평가 문항 다 맞춘 학생들은 구글 클래스룸에서 멀리뛰기 학습지, 다 맞추지 못한 학생들은 도움닫기 학습지 작성하셔서 그렇죠, 다음 시간까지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뭐 배울 거냐면요. 우리 오늘 빛의 세기 했죠? 빛의 세기에 따라서 광합성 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다음 시간에는요, 이산화탄소의 양, 그리고 또 다른 요인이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와, 아찔했다.
수고하셨어요.
몇 분 남았어요?
칠 초 남았어요.
와.
딱 맞췄다.
와, 쌤 진짜 잘한다.
감사합니다.
쌤 진짜 이렇게 하면 거의 만점일 것 같은데?
왜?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지? 그, 그, 그 뭐냐?